플옵이 이제 하루 앞으로 다가왔는데 진짜 너무 좀 솔직히 재밌을 것 같아요.
너무 재밌을 것
그러니까
아, 예.
같아요.
경기 자체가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경기 자체가 너무 재밌을 것 같은 매치고, 그러니까 SSG랑 삼성을 앞두고도 약간 비슷한 마음이 있었지만 한화랑 삼성이 어떤 그 창과 방패의 대결에 또 그러니까 약간 올해 특징들이 그렇잖아요.
네.
그러니까 창과 방패의 대결들이 계속 약간 이어지니까 이런 것들이 좀 어떻게 펼쳐질지가 좀 궁금해지는 그런 대결들이 펼쳐지고 있는데, 어쨌든 한화는 어쨌든 한국 시리즈 진출에 우리 이해대님이 채널 삭제빵을 걸었다는 얘기를 <laughs> 다시 한번 전해드리면서, 네네, 번복을 일단 하셨는데, 그러니까 어쨌든 삼성을 만나서 <laughs> 썸네일에 우리 피디님이 한화 한국 시리즈 못 가면 이해대 채널 삭제로 썸네일 자, 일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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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복하셨습니다. 예. 네. <laughs>
자, 네.
이렇게 되면은 조회수가 많이 오를 겁니다.
아, 뭐 조회수 일단 올리고 보자고. 일단 올리고 보자고.
일단은, 네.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네.
자, 대구매꽃님, 키다리맨님 FA셨군요. 환영합니다. 라고 하셨고요.
키움에서 잡을 손이 없었답니다.
그럼 어쨌든 삼성을 봤을 때 경기력이나 이런 거 봤을 때 가장 좀 삼성 상대로 걱정되는 부분, 그거에 대한 대책.
맞습니다.
제 걱정은 지금 채널이 삭제될까봐 지금 걱정이 굉장히 커졌어요.
네. <laughs> 네네.
네.
그러니까 삼성은 결과적으로 이렇습니다.
네.
삼성의 불펜의 지표로 봤을 때 많은 분들의 인식 속에 아주 약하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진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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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표로 놓고 봤을 때는 중위권 정도예요. 한화의 타선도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따지면 똑같아요.
네.
한화 투수진이 정말 극강이지만 엄청나게 강한 삼성의 타선을 상대해야 되고,
네. 네.
한화의 타선이 그렇게 강하지 않지만 삼성의 투수력도 그렇게 강하진 않죠.
음.
그러니까 사실은 둘이 비슷합니다. 그나마 홈 어드밴테이지를 가지고 있는 거, 6경기를 치르고 온 거, 뭐 그런 걸 봤을 때 전력 차이가 아주 크다고 볼 수는 없다.
음. 음.
예, 당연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고, 저는 아까 2차전 승리를 예상을 했지만 5차전도 각오를 해야 된다.
네.
그렇죠.
어.
여기서 한 발 또 물러서 주시면서.
왜냐면 채널 삭제가 걸려있다.
예. 그게 걸리니까
이제 좀 진지해졌어. 이제 남의 일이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예, 사람이 조금 진중해져야 될
더 이상.
아, 예.
응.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진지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이해대님이 그래서 이렇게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특별히 이해대가 준비한 코너가 있습니다.
뭡니까?
그래서 이제 오래됐기 때문에 야구를 지금 한화가 한 지가 오래됐잖아요. 그래서 어떤 이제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한화도 그렇고 삼성도 그렇고 이렇게 정규 시즌의 전력들이 좀 있어요. 이거를 좀 비교를 이해대가 좀 자료를 좀
아,
네.
준비했어요.
<clears throat> 준비하셨군요.
그래서 간단하게 좀 브리핑을 살짝 한번 두 팀의 좀 전력 비교를 브리핑 한번 해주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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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력부터 한번 보면
네네네.
아, 야우.
아까 말씀드린 것과 비슷합니다.
네.
그러니까 삼성의 공격력은 무조건 최강이에요.
네. 네.
예, 삼성의 공격력은 뭐 전반적으로 1, 2위예요.
아,
네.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전체 공격 1위는 LG 트윈스가 맞습니다.
그쵸?
그렇지만 삼성 라이온즈는 뭐 라팍을 쓰고 있건 뭐 어디를 쓰고 있던과 무관하게 최고의 공격력을 자랑하고 있는 팀이고, 한화이글스의 공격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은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한화 공격력 최악이다.
약하다. 네.
최악 아닙니다.
최악 아니죠.
그러니까 한 4, 5위권이에요.
중위권이죠.
한화이글스의 공격력은 4, 5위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두 팀의 가장 큰 차이는 삼성라이온즈 타자들은 공을 좀 잘 봐요.
음.
공을 가장 잘 보는 타자들은 LG 트윈스입니다.
네.
그 다음으로 공을 잘 보는 타자들의 어떤 depth는 삼성라이온즈가 잘 갖추고 있고, 한화 타자들은 저것만 고치면 되는데 고칠 수 없습니다. 지금 가을에 와서 저걸 못 고쳐요.
아.
공을 잘 안 봅니다. 못 보는 걸 떠나서 잘 안 보죠. 이글스레님 슈퍼챗 감사합니다. 그래봐야 운빨 삼성입니다. 이해대님 채널 삭제될 일 없을 것입니다. 어깨 펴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런 상황인데 요게 이제 제가 9월 이후에 공격 지표를 가져온 이유는 아무래도 지금 10월에 경기를 하기 때문에 9월 이후에 공격 지표를 보면 한화이글스의 공격 지표가 나쁘지 않아요.
좋습니다.
근데 그거는 한 선수, 노시환 선수의 각성이에요. 자, 9월 공격 지표 한번 띄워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9월 거 뭐.
그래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팀 타율 한화이글스가 전체 1위, 삼성이 2위예요. 근데 LG 트윈스의 9월 지표가 별로 좋진 않아요.
음.
네. 아, 하이볼님 슈퍼챗 감사합니다. 이해대님의 기적의 문현빈 역전승과 그리고 폭풍이란 타가 생각나네요. 8승 8패 박빙 분위기 타기 나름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타율이라든지 OPS라든지 두 팀 모두 강력했습니다.
음.
맞습니다.
9월 들어서는 한화이글스가 노시환의 상승세와 함께 공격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투수력을 한번 또 살펴보죠.
어우.
투수력 살펴보면 아까랑 대칭이에요.
야.
네.
한화이글스 투수진은 그냥 극강입니다.
아,
그쵸.
네, 네, 최강.
111, 2, 112. 아, 대박이다.
근데 삼성도 이미지에 비해서 약한 투수진이 아니에요.
그래요.
약간
그쵸.
아닙니다.
중위권이에요.
중간, 네,
네, 중위권이고
맞아요.
중위권이네요.
선발 뭐 이렇게 다 살펴보시면, 근데 두 팀의 가장 극명한 차이는 또 역시나 있습니다. 한화는 삼진을 기가 막히게 잡습니다.
네.
음.
삼진, 왜냐면 폰세 와이스 283진 넘겼.
그쵸.
네.
힐링타임 슈퍼챗 감사합니다. 이는 곰돌이 콘치 친구 절교예요.
예리님, 예.
그리고 아빠 팬 대신 장하나를 출연시켜요.
아, 절교하라고?
<laughs> 감사합니다. 장하나님 실제로 근데 제가 뭐 아무튼 올 수 있게 제가
예.
오.
해보겠습니다.
와우.
자, 아무튼 그렇게 됐어요. 그리고 탈삼진 능력, 폰세 와이스, 문동주, 뭐 류현진 선수도 탈삼진 많이 잡는 경기가 있고, 불펜으로 가면 정우주, 김서현 같은 선수가 있기
네.
그렇죠.
때문에
그쵸?
삼진 능력 있죠.
삼진을 잘 잡는 거는 야구에서 정말 중요해요.
중요하죠.
맞아요.
그럼요.
예, 이게 삼진을 잡으면 공격하는 입장에서 기대할 수 있는 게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맞아요.
근데 삼성 투수진은 삼진을 잘 많이 잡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면 잘 제구가 돼도 두 팀 다 이제 볼넷을 많이 내주는 팀이 아니지만 인플레이가 된 타구들은 빗맞은
음.
변수가 많죠.
안타가 될 수도 있고,
변수가 많죠.
그쵸?
뭐 못 쳐도 빗맞은 안타, 뭐 야수가 없는 곳으로 공이 가기 때문에 요쪽에서 조금 두 팀은 차이가 있어요. 아까 공격에서 한화가 볼넷을 못 얻는 것처럼. 근데 9월 투수력을 한번 또 살펴보면 삼성 9월 투수 지표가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와우.
네.
ERA 3위까지 올라가 있고, 전반적으로 9월에는 KBO 리그 자체가 점수가 좀 많이 났어요.
오. 그렇죠. 많이 맞았네요.
네.
예, 그리고 WHIP도 나쁘지 않고. 근데 9월에도 동일해요. 한화 투수들은 일관적으로 삼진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잡았습니다. 하지만 삼성은 역시나 삼진을 잡을 수 있는 투수들이 많지 않다.
그쵸?
그거는 인정해야 될 것 같고 9월 들어서 삼성의 볼넷 지표가 좀 많아졌습니다. 요거는 아마도 근데 뭐 그렇게 큰 의미가 있지는 않을 거예요.
네.
뭐 다른 어떤 필승조 이외에 다른 선수들이 나오는 경기도 있었을 테니 요렇게 해서 두 팀의 지표들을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오. 이렇게 눈으로 살펴보니까 좀 잘 들어오네요.
아, 네. 네.
우리
눈으로 살펴보니까 한화가 세다.
네.
<laughs> 까를로스님이 수비는 삼성이 낫지 않나 하셨는데 수비 지표나 이런 건 전반적으로 좀 어때요?
네, 실책수는 사실 한화가 더 적은 걸로 알고
네.
더 적어요.
적어요?
있는데, 근데 삼성은 어느 정도 결국 실책을 떠나서 수비 지표 자체는 제가 볼 때는 1등이 맞다고.
예.
삼성이
네, KBO 전체가 지금 어느 사이트도 정확한 수비 지표를 내는 사이트가 없어서 결국 체감밖에 안 되긴 하지만 삼성이 구자욱 선수가 지금 지명타자로 나오잖아요. 그 상황에서는 그래도 리그에서 수비가 가장 좋은 팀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수비로 나오면 더 약해지고.
네, 나오면 좀 더 약해지고. 근데 안 나오니까 뭐 한 명 한 명으로 봐도 강민호 선수가 예전만큼 수비를 못하지 않거든요. 디아즈 선수 1루 수비 최고급이고, 류지혁 선수 범위가 많이 넓은 편은 아니지만 괜찮고, 이재현, 김영웅 말할 거 없고, 김성윤, 김헌곤 다 수비 괜찮은 선수들이라 김지찬 선수도 좀 불안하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괜찮은 수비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 말 거 없죠. 네.
수비는 한화이글스에 대한 오해, 행복 수비.
아.
에이, 너무 옛날이죠, 그건 이제.
2010년대 초반에 있었던 일들이고 지금 한화이글스는 아까도 말씀해 주셨지만 실책 가장 적은 팀이고 수비력 많이 좋아졌습니다.
네.
실책이 한화가 가장 적은 팀이에요.
네.
네.
그러면 한화가 더 좋은 거 아니에요?
네, 수비 지표, 뭐 레인지, 뭐 실책이라는 게 모든 수비를 이제 이야기할 수는 없으니까 뭐 그렇긴 한데 그래도 노시환 선수는 리그에서 제가 생각할 때는 3루 수비 거의 제일 잘하는, 뭐 김영웅 선수도 있지만 외야 수비도 많이 뭐 좋아졌기 때문에
그쵸. 레인지가 좀 중요하긴 하죠. 잠깐 생각나니까 그러고 보니까 노시환, 뭐 송성문, 김영웅, 예전 허경민, 뭐 수비 좋은 선수들이 많았네요.
예전
예전 허경민, 예전
네,
허경민
허경민.
지금은 아니고.
얘기하면서
왜 자꾸
네.
굳이
열받는 얘기, 나 가만히 있는데 자꾸 열받는 얘기를 하지.
예전 허경민.
네.
예.
자꾸 가만히 있는 사람을
좋은 선수 많았네요.
아, 좋았어요.
허경민 얘기를 왜 하지 지금?
아, 그리고 한 가지 제가 더 첨언 드리자면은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 WPA 지표가 있지 않습니까?
네.
한화는 타선에서의 WPA 지표가 좀 많이 안 좋은 편이고 투수는 압도적 1위입니다.
아.
네.
그리고 저희는 반대로 타선 WPA가 2등인데 투수로는 이제 리그 6, 7등 완전 아래쪽이거든요. 마이너스 3 정도가 나오는 아주 차이가 극명한데 이게 좀 중요한 상황에서 한화 투수진은 좀 집중력이 좋고 우리는 중요한 상황에서 못 맞는 경우가 많고, 반대로 타자들은 중요한 상황에서 좀 잘 치고 한화 타자들은 중요한 상황에서 조금 적게 치는 경향이 있다. 이 정도는 말씀해드리고 싶습니다.
아하.
정리가 또 깔끔하셨습니다.
그렇군요.
예.
깔끔하네요. 깔끔한데 제가 근데 객관적으로 오늘 사회자로 다시 돌아와서 객관적으로 살펴봤을 때 이번 시리즈는 한화가 유리합니다.
네. 네.
다 아는 얘기를 그렇게 <laughs>
객관적
옆집에 있는
아니,
예.
할아버지도 아시는.
방송 끝!
배고파요?
<laughs> 농담이고요.
<laughs>
자, 리치리님 자세에서 차이 나네요. 삼성 패널은 편한 자세인데 이해단님은 긴장해서 이등병 자세.
아, 저는
아, 나 목 디스크 때문에
목 디스크 자세.
너무 편해.
그래.
<laughs> 목 디스크 자세, 목 디스크 자세.
디스크 때문에 나 항상 이렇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
그거는 예, 너무 안타깝게 되었.